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조종입니다. 오늘 이야기할 컨텐츠는 걸작 구축함, 알레이버크급 구축함에 대해서 여러분들이랑 좀 이야기를 나눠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 알레이버크급 구축함에 대해서는 모두가 아실 거예요. 왜냐면 이 알레이버크급 구축함을 베이스로 해서 만들어진 게 우리나라의 세종대왕급 구축함과 정조대왕급 구축함이기 때문이죠. 우리나라가 직도입한 수준으로 가져왔거든요. 그런 이유가 있어요. 그만큼 정말 잘 만들어졌고 정말 걸작 구축함이라고 할 수 있어요. 개인적으로 저는 이 알레이버크급 구축함을 현대판 드레드노트급 전함이라고 생각해요. 드레드노트급 전함이 등장하고 난 다음에 이 드레드노트급 전함을 기준으로 프리 드레드노트급, 포스트 드레드노트급 이렇게 나눠지게 된단 말이죠. 마찬가지예요. 알레이버크급 구축함이 존재하기 전과 존재하고 난 후에 해전의 양상이 정말 많이 달라졌습니다. 과연 이제 얼만큼 성능이 좋고 왜 걸작인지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하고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오늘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이지스함이란 무엇인지 좀 알려드릴게요. 이지스함이라는 건요, 이지스 전투체계를 사용하는 군함을 말해요. 그래서 이 이지스 전투체계는 록히드 마틴사에서 위상배열 레이더인 스파이 레이더를 운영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전투체계입니다. 정확한 표현으로는 이지스함이라는 건요, 스파이 레이더와 그리고 이지스 전투체계 조합으로 만들어진 군함을 말해요. 그리고 이지스 전투체계는 대함 전투뿐만 아니라 대공, 대잠 모든 걸 아울러요. 여러분들이 이제 안드로이드 오에스를 쓴다 그러면 안드로이드 오에스가 이지스 전투 시스템이에요. 이 이지스함이라는 건요, 스파이 레이더하고 이지스 전투체계 요 두 개 조합이 아니면 이지스함이 아니에요. 이제 충남급 호위함 건조됐을 때 이제 미니 이지스함이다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그리고 이제 중국 같은 경우에는 이제 공오오형 구축함 보고 이제 중국판 이지스함이다 뭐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굳이 따지면 틀린 말이야. 스파이 레이더를 사용하지도 않았고 이지스 전투체계를 사용하지도 않았잖아. 근데 미니 이지스함이니 뭐 중국판 이지스함이니 이렇게 말하는 게 굳이 따지면 틀린 말이에요. 이제 이 이지스함이라는 것 자체가 현대에 들어와서 모든 방공구축함을 지칭하는 보통 명사화가 됐기 때문에 그냥 그러려니 하고 넘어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게 이제 스파이원 레이더고요. 이거는 위상배열 레이더입니다. 그러니까 원래 레이더는 기계적으로 회전을 해야 됐어요. 스파이원 레이더는 기존 레이더와는 달리 기계적으로 회전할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훨씬 더 효과적인 대공 탐지가 가능하고요. 언론에서 표현하는 방식은 이 스파이원 레이더가 사면에 배치가 돼 있어서 삼백육십 도 사각 없이 탐지를 할 수 있다 라고 말을 하잖아요. 실제로 사각 없이 탐지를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알레이버크급 구축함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드릴게요. 이 이지스함의 대표격입니다. 현재 이제 알레이버크급 구축함은요, 총 칠십사 척이 건조되었어요. 순전히 미국에서 운영하는 알레이버크급 구축함이 칠십사 척이 건조되어 있어요. 지금 이 알레이버크급 구축함은 현재 미 해군의 핵심 전투함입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네 개의 개량형이 존재합니다. 그리고 최신 개량형은 플라이트 쓰리예요. 어, 네 개인데 왜 최신 개량형이 플라이트 쓰리예요? 포 아니에요? 라고 말할 수 있는데, 개량형이 플라이트 원 초기함, 플라이트 투, 그리고 플라이트 투 에이, 그리고 플라이트 쓰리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네 개인 거예요. 자, 그러면 이 알레이버크급 구축함은 왜 만들어졌냐? 등장 배경이 뭐냐? 우리가 흔히 이지스함이라고 생각하는 건 알레이버크급 구축함인데, 최초의 이지스함은 타이콘데로가급 순양함이에요. 이 타이콘데로가급 순양함은 이 순양함이라는 말답게 대충 만재배 수량이 일만 톤에 근접합니다. 좀 정확히 말하면 구천팔백 톤인데 그냥 대충 만 톤으로 할게요. 근데 얘가 너무 비싸! 모든 전투함을 타이콘데로가급으로 대체할 수가 없어요. 그래가지고 이 타이콘데로가급 순양함의 부족한 수량을 알레이버크급 구축함으로 채우자. 그래서 실제로 무장을 보면은 무장양도 적습니다. 어, 일단 브이엘에스는 타이콘데로가급은 백이십이 셀이고요. 그 브이엘에스가 알레이버크급은 구십 셀입니다. 이거 플라이트 원 기준이에요. 헬기 격납고는 여기 두 개 있어요. 여기 헬기가 있고 여기 안에 이제 격납고예요. 여기 이제 격납고로 들어가는데 격납고가 두 개예요. 근데 플라이트 원은 이 헬기가 여기에 이제 착함을 할 수 있는데 헬기 격납고가 없습니다. 여기 위에는 헬기 격납고가 아니라 여기 브이엘에스가 있는 거예요. 배수량은 구천칠백 톤, 알레이버크급은 팔천사백 톤입니다. 대충 한 천삼백 톤 정도 차이가 나죠. 이거 만재 배수량 기준이에요. 메인 레이더는 스파이원 A, B, 그리고 이제 알레이버크급 구축함은 스파이원 D형입니다. 스펙만 보면 타이콘데로가급 순양함보다 알레이버크급 구축함이 좀 더 염가형이긴 해요. 심지어 이 메인 레이더도 이 A형, B형을 송신기를 하나로 만들고 간소화한 게 D형이거든요. 그러면 여전히 타이콘데로가급 순양함이 짱짱맨이냐? 짱짱맨이면 알레이버크급 구축함이 걸작일 리가 없겠죠. 앞에서 말했듯이 분명히 high-low mix 개념으로 나온 게 맞아요. 말이 염가형이지 사실상 최적화라고 보는 게 맞아요. 가장 대표적인 게 하나의 함교에 스파이원 레이더가 통합이 되면서 이 레이더의 최적화를 이룰 수 있었다는 점입니다. 자, 타이콘데로가급은 두 개의 송신기에 네 개의 레이더가 있고요. 알레이버크급은 한 개의 송신기에 네 개의 레이더가 있어요. 요런 식으로 이제 커버가 됩니다. 그러니까 딱 봐도 요것보다 이게 좀 더 지저분한 느낌이 들죠? 왜 그러면 타이콘데로가급은 이런 식으로 전방위를 커버를 하느냐?
이때는 기술이 그렇게 좋지 않아가지고요. 함교 여기에 이제 스파이원 레이더 두 개, 그리고 이제 후방 상부 구조물에 스파이원 레이더 두 개를 달아가지고 이런 식으로 전방위를 커버를 했습니다. 기술력이 떨어져서 그래요. 이 기술적 문제 때문에 송신기를 두 개로 나눠냈단 말이야. 특유의 디자인은 이런 배경에서 나온 거고요. 근데 이제 알레이버크급은 천구백구십 년대에 이제 건조가 된 배입니다. 이때부터는 굳이 송신기를 두 개로 나눌 필요가 있냐, 그냥 송신기 하나로 네 개의 레이더를 컨트롤 해가지고 뭔가 더 효율을 하자라고 말했습니다. 이제 여기서 이제 사람들이 오해하는 게 하나 있어요. 밀덕 관련해서 게시판 같은 거 보면은 오며 가며 이런 소리 한번 들은 적 있어요. 알레이버크급 구축함 그거 전방위를 다 탐지를 한다는데 그거 구라다. 한 번에 한 면만 켤 수 있어가지고 전체적으로 못 본다. 그거 전체적으로 볼 수 있다고 자랑을 하는데 한 면만 볼 수 있고 그 이유는 전력이 모자라가지고 그런다 라는 쌉소리를 한 번 이상은 들었을 겁니다. 보통 두 면만 키긴 하는데 되긴 하지 않나요? 한 면 혹은 두 면만 킨다. 이게 맞는 말이에요. 틀린 말이 아닙니다. 왜냐? 송신기가 하나밖에 없잖아. 알레이버크급은 구조적으로 한 개의 송신기가 있기 때문에 레이더를 한 면밖에 못 켜요. 그러면은 삼백육십 도 전방위를 탐지할 수 있다는 건 구라야? 라고 생각할 수 있잖아요. 구라가 절대 아닙니다. 한 면만 키는데 삼백육십 도 전방위를 다 탐지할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어떤 방법이냐? 이거 제가 이제 말로 표현하면은 뭔 소린지 이해를 못하거든? 근데 그림으로 표현하면은 사람들이 다 알아들어요. 이런 식입니다. 이해가 되시나요? 이게 한 번에 한 면만 레이더를 방사를 할 수 있어요. 초당 백오십이 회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 레이더 펄스, 그러니까 레이더 파장을 초당 최소 백오십이 회 방사할 수 있어요. 이거를 좀 고급스럽게 표현하는 방법이 시분할 방식이래요. 원리는 간단해. 그냥 한 면, 한 면, 한 면, 한 면에 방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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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사 이렇게 해서 계속 돌리는 거야. 근데 이제 스파이원 레이더가 펄스를 한번 방사를 하는 게 초당 최소 백오십이 회입니다. 이것도 광역 탐지할 때요. 백오십이 회가 최소값이고요. 최대 육천 회까지 올릴 수 있습니다. 어, 보통 이제 육천 회까지 올릴 때는 추적 및 미사일 유도 시에 최대 초당 육천 회까지도 올릴 수 있어요. 과거에 이제 엔티유 ship들의 레이더들 있잖아요. 걔네들의 이제 삼 차원 회전식 레이더가 있는데 걔네들의 보통 회전은 어떻냐? 십오 알피엠 정도 나옵니다. 분당 십오 회 돌아요. 그래서 요것도 사실은 그 이 기계식 회전형 레이더를 굉장히 빠르게 표현한 거예요. 사실 이거보다 느려요. 이 스파이원 레이더 입장에서는 이렇게 표현할 거면 이 기계식 회전형 레이더는 멈춰 있어야 돼요. 이래가지고 사각 없이 탐지를 할 수 있는 겁니다. 이 지식 관련해서는 다른 채널에서는 많이 안 알려준 지식일 거예요. 제 채널에서만 이렇게 좀 자세하게 말해줬을 겁니다. 나 이거에 대해서 좀 자부심을 가지고 있어요. 요 지식에 관련해서는 그 어떤 <laughs> 채널에서도 나만큼 설명한 사람이 없다. 뭐 혹시 마음에 드시면 멤버십 좀 해주십시오. 음, 그래서 사실상 알레이버크는 염가형이라고 보는 게 맞나 싶어요. 염가형보다는 사실 최적화라고 보는 게 맞다고 생각하거든요.
어쨌든 간에 이 송신기를 하나로 줄였잖아. 이게 사실 너프가 아닌 거예요. 최적화인 거예요. 이게 구조적으로 장점은 굉장히 높아지지. 왜냐면 이 통합으로 인해서요, 사면을 모두 커버할 수가 있게 됐고, 그리고 함교를 굳이 두 개를 쓸 필요가 없어졌잖아. 정확히 말하면 후방 구조물이라고 하는데 요것 때문에 함교 하나로 모두 커버를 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알레이버크급은 이 함교에 위상배열 레이더를 모두 집중시킬 수 있었고, 이 뜻은 뭐냐? 부피 및 무게 감소, 어, 그리고 무게 중심 개선에도 기여를 했습니다. 당연하지. 스파이원 레이더가 생각보다 무거워요. 이 무거운 게 여기에 집중되어 있잖아. 그러면 여기에 집중이 돼 있으니까 무게 중심을 여기를 잡고 함을 설계할 때 안정성 있게 설계하기도 편하고, 스파이원 레이더가 여기에 밀집이 돼 있으니까 당연히 부피도 감소를 하고, 그리고 여기에 몰려 있으니까 배선이나 뭐 이런 거를 최적화할 수 있으니까 무게도 감소하고, 일석삼조입니다. 알레이버크급이 괜히 칠십 척 이상 건조된 게 아니에요. 이런 최적화를 했기 때문에 칠십 척을 건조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이 알레이버크급 구축함을 이제 플래처급 구축함이랑 비유를 합니다. 물론 이제 플래처급 구축함은 백칠십오 척을 건조했고요. 알레이버크급은 칠십오 척을 건조했기 때문에 백 척 정도 차이가 나요. 별거 아닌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들 수 있는데 배수량을 따져야 됩니다. 알레이버크급 구축함은 칠십사 척을 만들었는데 계산을 해보니까 총 육십일만 삼천 톤이 나오더라고요. 얘들이 다 취역해서 다 현역이야. 미친 새끼들 진짜. 어. 플래처급 구축함은 백칠십오 척을 건조한 건 맞는데 이거 다 계산해보면 총 배수량은 사십삼만 칠천 톤이에요. 건조량 자체는 칠십사 척으로 알레이버크급 구축함이 떨어지는 건 사실인데 총 배수량으로만 따지면 알레이버크급이 훨씬 더 많습니다. 물론 이 칠십사 척이 모두 다 같은 사양이 아니에요. 아까도 말했듯이 네 개의 개량형이 존재해요. 첫 번째로 플라이트 원, 플라이트 투, 플라이트 투 에이, 그리고 플라이트 쓰리, 이렇게 총 네 개의 개량형이 존재를 하거든요. 각 개량형의 차이는 어떻냐면, 이거는 제가 이제 제미나이를 통해서 정리를 한 겁니다. 배수량이 조금씩 커졌습니다. 이게 여기서 보면은 이제 좀 머리가 좋으신 분들은 개량을 하면서 개량 방향에 대한 경향이 조금 보입니다. 일단은 레이더는 그냥 점점 더 좋아졌습니다. 레이더가 원래 원디가 플라이트 투까지는 똑같은데 플라이트 투 에이형부터는 D하고 V형으로 나왔는데 연안에서 이제 허상이나 잡음 같은 걸 좀 더 깔끔하게 잡아내고요. 좀 더 연안에 좀 더 다양한 임무를 할 수 있고, 당연히 이제 스파이온 레이더의 신호나 데이터 처리 같은 게 좀 더 깔끔해졌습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플라이트 쓰리부터는 대망의 흔히 말하는 에이사 레이더라고 하죠. 오늘 컨텐츠에서는 PESA 방식하고 에이사 방식이 뭔지는 굳이 설명을 안 할게요. 에이사가 한 세대 높은 레이더다, 이렇게만 인지해 주시면 돼요. 그리고 그게 실제로 맞아요. 에이사로 플라이트 쓰리에서는 더 훨씬 더 좋은 레이더로 업그레이드를 한 겁니다. 그리고 이제 흔히 말하는 헬기 격납고가 원래는 없었잖아요. 언제부터 생기냐? 투 에이형부터 나왔어요. 그리고 실제로 투 에이형부터는 이게 배수량이 약 천 톤 정도 증가했거든요. 그 천 톤 증가한 만큼 브이엘에스 수도 여섯 개 더 증가했습니다. 그래서 사실 플라이트 원하고 플라이트 투는 그렇게 큰 차이가 없어요. 근데 플라이트 투 에이와 플라이트 쓰리부터 이제 극적인 변화가 생기거든요. 그리고 이제 발전기 용량을 보면 플라이트 투까지는 똑같은데 이제 투 에이부터는 발전 용량이 올랐고 여기서 한 번 더 올랐습니다. 어, 발전 용량이 왜 올랐어요? 라고 생각할 수 있잖아요. 발전 용량을 늘린 이유, 더 좋은 레이더는 더 많은 전력을 처먹기 때문에. 그래서 보면 총 전력량도 칠천오백 킬로와트였다가 투 에이형부터는 구천 킬로와트, 그리고 여기서도 만 이천 킬로와트로 올라갔습니다. 구천 킬로와트에서 만 이천 킬로와트로 올라간 것도 삼십삼 퍼센트 올라간 건데, 플라이트 원을 기준으로 해서 생각을 해보면 약 육십 퍼센트나 발전량이 증가한 겁니다. 전압도 올라갔어요. 점점 더 이제 전자장비를 사용하기 위해서 최적화를 시키는 방향으로 갔어요. 이게 알레이버크가 개량한 거의 핵심입니다. 자, 그러면 잘 보면은 우리 세종대왕급하고 정조대왕급은 헬기 격납고가 있잖아요. 근데 세종대왕급하고 정조대왕급은 페사 레이더 쓰잖아요. 어, 그러면은 플라이트 투 에이형인가요? 라고 질문을 할 수 있잖아요. 맞습니다. 플라이트 투 에이형입니다. 우리나라에서 사용하는 세종대왕급, 정조대왕급 구축함은 바로 이 알레이버크급 플라이트 투 에이형에 속합니다. 그리고 이 알레이버크급 플라이트 투 에이형은요, 알레이버크급 구축함에서 가장 많은 육십 퍼센트 비율을 차지하고 있는 버전입니다. 어쨌든 이제 플라이트 투 에이형은 아까도 말했듯이 여기 보면 전력량이 구천 킬로와트입니다. 근데 이제 여기서 플라이트 쓰리형은 만 이천 킬로와트까지 올라갔잖아요. 그게 플라이트 쓰리형인 지금 미국에서 세 척밖에 건조가 안 됐을 거예요. 이 알레이버크급 구축함의 끝판왕입니다. 그래서 아까 얘기한 거 정리를 해보면 알레이버크급은요, 플라이트 투 에이형부터 발전량을 늘려왔어요. 원, 투랑 비교하면 전력량이 이십 퍼센트 향상되었고요, 투 에이형이. 그리고 이제 쓰리부터는 투 에이형이랑 비교해서 삼십삼 퍼센트나 증가했어요. 그 플라이트 원 기준으로 보면 육십 퍼센트나 발전량이 증가를 했습니다. 왜 이렇게 발전을 했냐? 알레이버크급 구축함의 개량 방향은 이지스 시스템 업그레이드와 그리고 스파이 레이더의 성능 향상, 그리고 그에 맞춘 발전량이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이제 알레이버크급 구축함은 어떤 게 가능하냐? 이런 게 가능합니다. 이게 알레이버크급 구축함이 단순하게 이지스 레이더를 사용하기 때문에 굉장히 강력한 전투력을 가진 군함이다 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많은데, 사실은 그거보다는 합동 교전 능력이 있기 때문에 졸라 무서운 겁니다. 이 가장 무서운 점은 아군 항공기와의 네트워크 시스템이 있어요. 왜 있냐? 간단해요. 이 알레이버크급 구축함을 건조한 이유, 항공모함을 호위하기 위해서. 이 항공모함을 호위하기 위해서 이 알레이버크급 구축함이 건조됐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래서 실제로 항공모함에서 항공기를 띄워가지고 멀리서 적함을 탐지하면 에스엠 투 미사일을 발사해가지고 멀리 있는, 진짜 멀리 있는 적과 교전을 할 수가 있죠. 이건 이제 우리가 많이 알고 있는 씨이씨의 개념이잖아. 근데 저는 씨이씨의 핵심이 이거라고 보거든요. 저는 개인적으로 씨이씨의 핵심은 이게 아니라 이거라고 생각해요. 무슨 소리냐? 씨이씨가 결국은 남의 레이더를 마치 내 거인 듯 쓰는 거잖아. 그러면 내 레이더를 못 쓰게 되면 남의 레이더를 빌려 쓸 수 있다는 소리겠죠? 이게 그 표현이에요. 만약에 적 전자전기가 여기를, 이 범위를 jamming을 했어. 그래서 이 범위 안에 있는 전투함들은 레이더를 못 써. 그러면 원래는 jamming당해서 쳐 맞아야 된단 말이야. 근데 모든 함대가 씨이씨가 가능하면은 이 jamming 당한 이 지역이 아닌 바깥쪽에 있는 배들은 레이더 쓸 수 있잖아. 그럼 얘네들이 이 미사일을 탐지를 해가지고 jamming 당한 이 배가 요격을 할 수가 있어요. 저는 이게 핵심이라고 봐요. 다른 나라는 씨이씨가 없는데 얘네들 혼자서 씨이씨 하고 자빠졌어요. 참고로 우리나라 없습니다. 어, 대한민국 씨이씨 제외되어 있습니다. 아니, 씨이씨가 되는지 안 되는지 어떻게 확인해요? 라고 할 수 있는데, 되는 배들과 안 되는 배들은 외형적으로 차이가 명확하게 있는데, 보여드리자면 이게 이제 유에스지, 유에스비 투 비라는 이제 장비거든요. 요런 장비가 있어요. 이 장비가 있으면 씨이씨가 가능해요. 근데 우리나라는 없죠. 근데 알레이버크급들은 아까 설명한 유에스지라는 요 시스템이 다 있어요. 어, 그 혹시 이제 알레이버크급 구축함 배별로 하나하나 보는 게 취미시라면요, 제 말대로 이게 달려있는지 안 달려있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세요. 알레이버크급 구축함은 다 있습니다, 이게. 근데 우리나라는 없다. 일본은 마야급 호위함부터 이제 씨이씨가 가능해졌어요. 그래서 마야급 호위함 두 척은 있어요. 장점이 뭐냐면 다른 나라 같은 경우에는 이제 초음속 미사일 어떻게 대응하냐 하면서 이제 씨이씨 갖추고 있거든? 우리나라도 한국형 씨이씨 준비하고 있고 일본도 일본판 씨이씨를 지금 준비를 하고 있어요. 그건 무슨 소리냐? 미국은 이미 초음속 미사일 및 극초음속 미사일에도 대응할 수 있는 시스템을 이미 갖추고 있다. 미친놈들이다 진짜. 어떻게 하면 항공모함을 잘 지킬 수 있을까에 정말 진지하게 이제 연구를 한 그런 해군이다. 이러니까 방공 구축함 하면 이지스함이라고 지칭하고 보통 명사화가 된 거예요. 이렇게 막강하다 보니까. 부럽죠 참. 이렇게 다 구성을 갖췄는데 솔직히 말해서 저는 미국이 매너리즘에 빠졌다고 생각하거든요. 여러분들은 이제 다르게 생각할 수 있지만 저는 미국이 지금 이렇게까지 시대를 앞서서 갖춰놨고 걸작인 구축함까지 만들어놔서 든든한 미 해군을 만들어놨기 때문에 오히려 그것 때문에 매너리즘에 빠져서 지금 같은 상황이 나타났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이게 너무 잘 만들어서 문제가 되었다. 잘 만든 게 죄가 되나요? 라고 할 수 있는데 사실 잘 만든 게 죄가 될 수는 있습니다. 너무 잘 만들어서 다른 나라들도 저걸 롤모델로 해서 빠르게 따라잡을 수 있고, 미국 입장에서는 매너리즘이 좀 빠질 수도 있고 그렇게 되거든요. 이게 사람이면 어쩔 수 없어. 실제로 제가 알레이버크급 구축함은 드레드노트급 구축함이랑 견줄 수 있다 라고 얘기를 했잖아요. 영국도 생각을 했어. 아, 이 드레드노트급 전함을 통해서 이제 영국은 더 이상 적수가 없이 오대양을 누빌 수 있겠지? 라고 생각을 했는데 드레드노트급 전함이 나오고 난 다음부터 건함 경쟁이 본격적으로 시작이 되잖아. 그래서 영국이 망했죠. 허리가 휘어버려가지고. 알레이버크급도 저는 그런 의미에서 좀 비슷하다고 생각을 해요. 어쨌든 매우 잘 만들어진 전투함 맞아요. 지금도 제 역할 충분히 할 수 있어요. 근데 가장 큰 핵심, 개량의 한계가 찾아왔습니다. 이제 알레이버크급은 개량 한계가 왔어요. 왜 개량 한계가 왔다고 단언하냐? 미래에 예상되는 전자장비의 전력 수요를 맞추기가 굉장히 어려워졌습니다. 아주 단적인 예로 들어볼까요? 자, 공오오형 구축함 좀 보겠습니다. 현재 공개된 공오오형 구축함의 스펙은 오 메가와트급 발전기가 총 여섯 개를 탑재가 돼 있어서 삼십 메가와트급의 전력을 생산할 수 있어요. 그러면 삼십 메가와트급의 전자장비들을 사용할 수가 있다는 거죠. 아까 플라이트 쓰리 전력량이 얼마라고? 십이만 킬로와트. 공오오형은 얼마라고? 삼십 메가와트. 두 배 이상 차이가 납니다. 그래서 알레이버크급 구축함보다 공오오형 구축함이 더 우수하다라는 말이 나오는 거예요. 이래서 물론 중국 해군은 우리가 가지고 있는 구축함 알레이버크급 구축함이랑 좀 동일하다, 절대 알레이버크급 구축함보다 우수하지 않다라고 얘기를 하지만요, 보통 적이 이렇게 겸손할 때가 제일 무섭습니다. 중국은 이렇게 발전을 하고 있는데 어 그러면 미국도 빨리 신형 구축함이나 아니면은 알레이버크급 개량해가지고 좀 따라가면 되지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후기함이 안 나와요. 후기함이 안 나온 이유는 모두가 압니다. 미국 조선업이 쇠퇴했어요. 제대로 된 구축함을 못 뽑아. 이 후기함이 제대로 없으면 발생하는 경우가 뭐냐? 있는 거 우려먹어요. 개량해서 계속 우려먹어요. 지금 알레이버크급 플라이트 일형 있잖아요. 원래는 퇴역해야 돼. 그 DDG 오십일 초도함인 알레이버크는 지금 함령이 삼십오 년이에요. 진짜 퇴역을 해야 돼. 근데 퇴역을 못 시켜요. 후계함이 없어서. 그래가지고 지금 DDG 오십일 현대화 프로젝트를 하고 있어요. 내용을 보니까 플라이트 원하고 플라이트 투를 플라이트 투에이형 수준까지 이제 스펙을 끌어올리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지금 있는 배를 퇴역을 안 시키고 어떻게든 계속 이제 우려먹는 건 보통 이제 조선업이 이제 처망했을 때 나타나는 신호입니다. 실제로요. 그래서 그 흔히 이제 플라이트 쓰리형부터 있는 스파이 식스 레이더 있잖아요. 그 스파이 식스 레이더도 사실은 알레이버크급에 쓸 레이더가 아닙니다. 원래는 디디지엑스에 장비할 계획이었고요. 후기함 건조가 늦어지니까 어거지로 개량한 게 플라이트 쓰리예요. 원래 미 해군은 플라이트 쓰리까지 개량할 생각이 없었어. 그래서 사실 플라이트 쓰리가 미국이 건조한 이제 최초의 에이사 이지스함이긴 한데, 맞긴 한데, 굳이 따지면 사실 좀 슬픈 존재인 거야. 이 플라이트 쓰리로 이제 타이콘데로가급 순양함 이제 퇴역하는데 걔네들을 대체한다고 하더라고요.
아까도 말했듯이 이 알레이버크급은 이제 체급상 한계에 다다랐거든요. 이 스파이 식스의 성능도 풀 스펙으로 못 써요. 어, 진짜입니다. 스파이 식스 레이더가 스파이 원 레이더보다 훨씬 좋은 레이더거든요. 게다가 이제 모듈화까지도 성공했어. 이 모듈화는 뭐냐면 합치면 성능이 더 좋아지고 이 모듈 하나가 만약에 성능이 떨어졌어. 그럼 그것만 수리하면 돼. 굉장히 이제 합리적인 시스템이죠. 레이시온사가 이렇게 합리적인 시스템을 선택을 했기 때문에 미 해군의 레이더로 채택이 된 거예요. 근데 이 알레이버크급 플라이트 쓰리형 있잖아요. 이 플라이트 쓰리형은 이거 쓰거든요. 이 모듈을 삼십칠 개를 엮어가지고 하나의 이제 레이더로 만드는 건데 이거 써요. 삼십칠 알엠에이를 써요. 근데 레이시온사는 우리는 이게 풀 스펙이다라고 얘기를 했거든. 이게 풀 스펙이야. 근데 알레이버크급은 이걸 못 써요. 왜? 전력량이 부족해서. <laughs> 같은 크기의 표적이라면 약 일 점 육팔 배 더 먼 거리에서 탐지하는 게 가능해요. 근데 그럼 뭐해? 굉장히 좋으면 뭐해? 알레이버크급 구축함에서는 체급의 한계 때문에 풀 스펙을 못 써서 삼십칠 알엠에이를 써야 되는데 육십구 알엠에이를 못 써요. 과연 얘를 쓰면 진짜 얼만큼 성능이 좋을지 상상이 안 가요. 스파이 식스 레이더를 풀 스펙으로 사용할 거면 결국은 디디지 엑스가 나와야 돼요. 근데 안 나옵니다. 이 새끼 언제 나와, 씨발. 알레이버크급 구축함은요 진짜 한계예요. 이제 더 이상 개량을 할 수가 없어. 플라이트 원을 나왔을 때 이때까지만 해도 앞으로 전자장비가 개발이 발전이 되고 그걸 위한 준비를 위해서 배수량에 어느 정도 마진을 남겨놨거든요. 이 플라이트 쓰리를 넘어오면서 그 마진을 다 썼어요. 더 이상의 개량은 어렵습니다. 이 이상의 뭔가 전자장비를 사용을 하고 싶으면 정말로 새로운 배를 만들어야 돼요. 근데 못 만드는 중. 기공은커녕 현재 제대로 된 설계도조차도 안 나왔대요. 내가 기공을 했으면은 그러려니 할 수 있지. 기공도 안 했다니까? 내가 찬양한 그 미국이 맞나? 이건 내가 알고 있는 미국이 아니야. 과거에는 미합 중국이었는데 지금은 미합 중국이 돼버려가지고. 어쨌든 결론입니다. 알레이버크급 구축함은요 진짜 한 세대를 풍미한 걸작 구축함이 맞습니다. 그리고 지금도 미 해군이 오대양을 누비며 작전할 수 있는 힘의 원천이 맞습니다. 다만 지금 초도함의 경우 취역한 지 이미 삼십사 년이 지났어요. 초도함부터 퇴역을 해야 되는데 퇴역을 못하고 있어요. 지금 원래 퇴역해야 되고 신형함 만들어야 되는데 신형함을 못 만드니까 사골마냥 우려먹기를 당하고 있는 중입니다. 현 시점에서 이 알레이버크급 구축함은 중국 해군의 공오사형 그리고 공오오형 구축함과 비교해도 개별 성능 자체는 이미 뒤떨어져 있는 상태예요. 공오사하고 공오오형은 이미 지금 싹 다 에이사 레이더를 사용하고 있어.
미국은 여전히 페사 방식의 레이더를 사용하고 있잖아. 중국이 선도하고 있고요. 미국이 따라가고 있는 상황이에요. 근데 미국이 못 따라가. 이 사진은요, 이제 DDG 오십일 알레이버크가 이제 진수할 때 진수식한 사진인데, 여기 보시는 이제 이분이 이제 알레이버크 제독이거든요. 과연 이 알레이버크 제독이 이천이십오 년 지금 되살아나가지고 현재의 알레이버크 구축함을 보고 그리고 미 해군의 상황을 보면 이 뭔 얘기를 할지가 정말 궁금합니다. 이 지팡이로 국방부 장관 뚝배기를 날려버리지 않을까. 이 씹새끼야 하면서 <laughs> 날려버리지 않을까. 뭐 여튼 오늘 컨텐츠는 여기까지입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하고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멤버십 가입도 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도 제 컨텐츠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러면 오늘도 안녕! 뿅!